오늘은 여행 가고 싶은 나라 탑10에 대해 알아볼게요. 10위는 스페인으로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등의 아름다운 도시와 다채로운 문화가 매력적입니다. 9위는 그리스, 화려한 섬들과 역사적인 유적지가 있는 인기 명소입니다. 8위는 호주, 신비로운 아이콘들과 다양한 야생동물로 유명합니다. 7위는 미국으로 뉴욕, 샌프란시스코, 하와이 등의 다양한 명소로 유명해요. 6위는 프랑스, 파리의 로맨틱한 분위기와 프랑스 풍경이 유명합니다. 5위는 태국으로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해변이 인기를 끌어요. 4위는 아이슬란드, 환상적인 북극권의 자연 경관이 매력적이에요. 3위는 뉴질랜드로 절경과 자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2위는 일본으로 오사카, 도쿄, 교토 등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는 이탈리아로 아름다운 피렌체, 로마, 베니스 등의 역사와 예술이 어우러진 랜드마크들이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나라들 중에서 여행 가고 싶은 곳을 선택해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